안녕하세요, 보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지금 방금 아주 따끈한 소식이 올라왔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들? 자, 킹오파이터 올스타 공지사항에 들어가시면은 6월 29일 월요일날 신규 파이터 및 배틀카드가 출시됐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모바일 액션 RPG 신세계 킹오파이터 올스타 GM 김갑환입니다. 속박에서 벗어나 본능에 따라 적극적인 전투를 펼치는 파이터. 자, 13 속박에서 벗어난 본능의 이오리가 최초로 출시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페셜 카드도 같이 출시되었는데요. 한번 볼게요. 6월 29일 월요일, 그쵸? 월요일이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전 10시부터 10시 30분까지는 해당 소환의 이용이 불가능해요. 픽업 파이터 사용이 10시부터 10시 반까지는 배틀카드랑 그리고 파이터 소환이 불가입니다. 이때까지 이제 데이터가 업데이트 되는 거죠. 이제 6월 29일 월요일부터 10시 30분 별도 안내까지 소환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킹오파이터 올스타 파이터랑 배틀카드, 카야의 스페셜 소환의 라인업이 추가되니까 이거 참고해주세요. 자, 볼게요. 자, 5성이고요. 속박에서 보던 본능의 이오리. 3종의 신기종 일각을 다루는 야가미 일족의 후예입니다. 찢어가를 듯한 체술, 특유의 자색 불꽃을 다루는 야가미류 고무술을 사용합니다. 오로치와 피해 계약을 맺어서 피해 폭주를 일으키려 할 때도 있습니다. 야가미 가문과 쿠사나기 가문은 660년에 이른 인연이 있습니다. 자, 스킬을 보시면은 액티브 스킬이 있죠. 그리고 액티브 스킬 2, 140 누에치기, 그리고 129식 명호, 금 1212식 8치녀 EX. 이거가 과연 같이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쓰면 좋은데 아마 새로 나올 것 같아요, 카드는요. 네, 이거거든요. 기존에 있었던 카드를 못 쓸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이오리, 불고자 이오리죠? 이제 월요일날 나오니까 지금 루비랑 소환권 많이 모아 놓으셔서 배틀카드 소환도 많이 많이 모아 놓으셔서 꼭 뽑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는 보피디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